눈시울이 뜨거워지며 가슴이 메이고 마음이 정말로 아픕니다. 우리 진주유족회는 우리 유족들의 아픈 마음을 하루라도 빨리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 유족 모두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 염원으로 애타게 바라던 과거사법이 지난 오월 이십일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진전면 여항리에서 산사태로 노출된 유해들이 그곳 주민들의 증언과 또 발굴 과정에서 나타난 증거들이 진주 지역 보도연맹원 희생자들이라는 것이 판명이 되어서 그때부터 일부 몇몇 회원들이 유족의 활동을 시작하다가 이천오 년도 진화위법이 제정이 되고 이천팔 년 삼월 달에 공식적으로 우리 진주유족회가 발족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 오십구 주기 제일 회로 시작해서 올해 칠십 주기 열두 번째 위령제를 예, 올리고 있습니다. 예, 마산시 진전면 여항리에서 발굴된 유해 백육십오 구와 또 지-, 진주시 맹성면 용산고개에서 민간단체 지원으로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발굴된 유해 팔십여 구 등 예, 지금 이 맹성면 용산고개 그 컨테이너 박스에서 이 아직까지도 안식처를 찾지 못하고 임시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문산 상문고개 과거사 유엔에서 발굴한 백십일 구의 시체는 지금 예, 고향으로 오지 못하고 세종시 추모관에 있습니다. 예, 우리 유족회에서는 일 년에 한두 번씩 예, 성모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진주시 관내에는 예, 유해 매장지가 십여 곳이 있습니다.
이미 시구를 해서 예, 유해를 확인하고도 지금 발굴을 못하는 곳이 예, 서너 군데가 있습니다. 하루속히 유해를 발굴해가지고 수습해서 예, 안락한 보금자리를 마련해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워낙 힘이 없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시장님께서 예, 지난해 우리 유족들과 유령시설과 추모공원을 조성해 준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시장님이 참석은 못하셨지만은 대신 우리 예, 국장님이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 유족들의 마음을 꼭 시장님께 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장님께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우리 유족회가 모두가 힘과 마음을 모아서 이 과거사 정리가 완전히 끝날 때까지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 주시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 사항에 대해서는 그 책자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집에 가셔서 예, 참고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